세상의 다양한 차주들을 만나보는 저희 오너리뷰 카오티디 조디터입니다. 오늘은 또 엄청난 분을 모셨는데 자동차 유튜브계의 교과서를 쓰고 있는 분 <laughs> 소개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네, 다른 채널에서 인사드리는 건 처음인데 멜론머스크 채널 운영하고 있는 제가런이라고 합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네. 아, 멜론머스크는 사실 제가 진짜 보고 싶었어요. 왜냐면 자동차 유튜브 여러 가지 채널들이 있지만 교과서처럼 뭔가 역사를 이렇게 딱 다큐멘터리처럼 읊어주는 독보적인 존재잖아요. 인생에 짬밥이 좀 쌓이신 분인 줄 알았는데 <laughs> 실제로 만나보니까 되게 젊으시더라고요.
대부분 다들 그러세요. 네, 대부분 다들 그러시고, 제가 평소에 행사 같은 걸 안 나가다가 이제 작년부터 이렇게 신차 발표회나 이런 행사에 나가서 이제 얼굴을 비추기 시작했는데 그때마다 좀 놀라시더라고요.
아, 네. 네. 인스타 보니까 고양이 키우고 계시더라고요.
아, 예, 예.
몇 마리 키우시죠? 아, 한 마리요?
한 마리예요. 예.
아, 혹시 본업이 따로 있으신 건가요? 아니면 지금 전업으로 유튜브를 하고 계신 건가요?
영화 쪽 일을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또 전공이 영화 전공이다 보니까 자아 실현을 하기 위해서 하려고 했었으나 그게 또 안 됐어요.
네. 네.
예, 그 이후로 프리랜서처럼 이제 다른 외부 작업들 그런 생활을 해오다가 네, 또 얼떨결에 유튜브가 잘 돼서 지금 이제 이 일을 좀 메인으로 하게 됐습니다.
네. <laughs> 아, 그럼 약간 전업 유튜버가 되셨군요. 그러면 어쩌다 보니까.
네.
사실 영상을 보면 약간 때깔이 되게 좋더라고요. 왜냐면 1인 유튜버인데 이 정도 영상 때깔 만들어내기가 쉽지 않은데, 아, 역시 전공자라서 그러셨구나. <laughs> 그 멜론머스크님 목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약간 듣다 보면 ASMR 듣듯이 약간 잠 솔솔 오는 그런 목소리인데, 그 밤에 딱 켜놓기 좋은 영상을 만듭니다라고 본인도 이렇게 말씀하시고 하셨잖아요.
아, 네. 네.
혹시 그 목소리에 대한 피드백 많이 들으셨나요?
네, 그런 이야기는 또 감사하게도 좋다고들 해주셔서.
네. 네. 덕분에 많이 켜놓고 많이 잔 적 있어요, 저도.
아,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 제가 영상을 보다 보면 좀 약간 딱 떠오르는 게 하나 있었거든요. 이게 보면 이 심영물 <laughs> 약간 짤방 코드가 되게 많이 나와요. 약간 개그 욕심도 있는 것 같고 약간.
아, 예. 평소에 재미가 없는 사람이다 보니까 너무 제 스타일로 만들면은 재미가 없더라고요.
네. 네.
예, 그래가지고 가끔 유행하는 것들이나 밈 같은 거를 활용해가지고 좀 가볍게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SUV다운 터프함을 뽐내는 것도 눈에 띄는 부분이었습니다.
네. 네. 유튜브 바이브라고 해야 되나요? 그렇죠?
그냥 사소하게 좀 어떤 기교를 부렸다.
네.
<laughs> 이렇게. 예.
일단 이제 저희 차량 리뷰를 해야겠죠. 현재 타시는 저희 멜론머스크님의 차량 소개 부탁드릴게요.
쉐보레 올 뉴 말리부 1.5리터 LTZ trim 타고 있습니다.
네. 사실 근데 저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. 왜냐하면 그놈의 나무 위키. <laughs> 진짜 아니, 유튜버들이 무슨 차 타는지 연식이랑 트림, 심지어 차량 색상까지 나와 있더라고요.
<laughs> 네.
코코넛 번트라고? <laughs> 나 진짜.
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
혹시 본인이 쓰신 거 아니시죠?
아유, 아니에요.
<laughs>
저도 이제 친구한테 너 나무 위키에 있다는 제보를 받아가지고 보게 됐는데 잘못된 정보들이 좀 기재가 돼 있는 걸 보고 아, 좀 조심스럽게 역시 접근을 해야 된다.
네. 네.
그러니까 이런 거주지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차에 지나가는 풍경들을 보고 유추를 하신 것 같더라고요.
아. 네.
그런 등등의 정보들이 있었어서 저 아, 이거 살짝 거를 필요가 있다. 예, 이런 교훈을 얻었죠.
자꾸 차 얘기하다가 자꾸 또 삼천포로 새는데 <laughs> 말리부를 선택하신 이유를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시승을 했었는데 이제 그때 제가 타본 건 더 뉴 말리부 모델이었죠.
아, 후기형이요?
네.
네.
네. 근데 되게 굉장히 좋은 인상을 받았어요. 아, 이 차 되게 괜찮다라는 생각까지만 하고 있었고, 이제 그때는 갖고 싶다라는 마음은 없었는데, 예.
네. 아, 네.
다음 차로 뭘 탈지를 고려하다가 원래는 아반떼나 K3를 사려고 했어요.
네.
이제 그 차들을 보다 보니까 비슷한 가격대에 이 차가 있는 거예요.
아, <laughs> 그쵸. 아무래도 쉐보레는 이제 감가가 중고에서는 엄청 두드려 맞다 보니까.
네.
<laughs>
네. 그러니까 이 차의 가성비가 너무 이제 돋보이다 보니까 좀 선택하게 된 면이 있습니다.
혹시 2.0이랑 1.5 중에 1.5를 선택하신 이유는 좀 어떤 게 있을까요?
원래는 제가 탄 게 2.0이기도 하고 그때 그 펀치력이나 시원스러운 그 가속, 거기서도 매력을 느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고민은 안 한 건 아니었는데, 예, 이게 아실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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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타보셨으니까.
아, 그쵸. 저 알 것 같습니다. 지금 어떤 말씀 하실지.
<laughs> 그 유지관리 비용 측면에서 이 차랑 조금 차이가 나는 게 아니고 현격한 차이가 나요.
네. 아. 그쵸. 너무 차이가 나요.
네.
2.0 살 때 제가 점화 코일 한번 교체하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1.5T는 그래도 한 6만 원인가 하더라고요.
아, 네.
근데 개당?
네.
근데 야, 진짜 2.0은 점화 코일 하나에 15만 원, 16만 원. 근데 15만 원, 16만 원이면 현기차는 한 대분을 살 수가 있는데 <laughs> 말리부는 그거 점화 코일 다 갈고 공인비까지 하면 60, 70만 원이 나오더라고요.
아, 맞아요.
와.
아, 맞아요. 그게 진짜 수리할 때만 되면 캐딜락이 되는 마법.
네. <laughs> 그러니까요.
<laughs> 심지어 개당 5, 6만 원도 아니에요. 그냥 세트가 10만 원이에요. 10만 원 안짝으로 갈 수가 있었어서, 아, 이 차 사기를 <laughs> 그때 센터 가보고 나서 정말 잘했다.
아, 네. 네. 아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싸네요. 1.5가 확실히.
네, 1.5가 확실히 싸요.
점화 코일이. 근데 1.5의 저는 가장 큰 단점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바로 이 auto stop and go. 이게 강제로 돼 있잖아요, 이게.
아, 예. 예, 지금.
지금도 마침 딱 이렇게 됐는데 이거 어떠세요, 이거는?
<laughs> 이거 작동하는 기준을 모르겠어요. 네.
아, 그러니까 어떨 때는 작동 안 되고, 맞아요. 저도 그거, 예.
네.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.
네.
이제 신호 대기여서 이제 서서히 멈추는데 바로 파란불이 들어와서 바로 출발을 해야 될 때.
아, 근데 약간 갑자기 또 시동 딱 꺼졌다가 갑자기 출발해야 되는데 약간 버벅거리고 있고.
네.
예, 예.
아, 예.
그러니까 중요한 건 auto stop and go가 아니라 사실 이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잖아요.
아, 예.
그러면 차라리 오토 홀드를 넣어주지 왜?
아, 맞아요.
<laughs> 예.
정말 이해가 안 되는 구성이에요.
공간적인 부분은 어떤가요? 저도 이제 이거 말리부를 탈 때 넓어서 만족하긴 했는데 사실 근데 등받이가 2열이 좀 너무 꼿꼿하게 서 있잖아요.
네. 아, 맞아요, 맞아요.
피드백이 없었었나요?
그 친구들을 태울 때는 그저 이제 태워주는 것만 해도 감사해라. 제가 이렇게 가스라이팅을 늘 하기 때문에 <laughs> 그런 불만이 이렇게 넘어오는 경우는 거의 없었는데, 형이 운전대를 잡을 때 제가 이제 가끔 뒤에 가서 타보긴 하거든요.
<laughs> 네. 네.
형수가 옆에 앉으니까.
아, 예, 예.
그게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뭔가 서 있다.
아, 맞아요.
legroom이 이만큼 남는데 차라리 reclining을 넣어주지.
그러니까 참 생각해보면 쉐보레 차는 이 뒷자리 reclining이라든가 그 시트 각도에 좀 약간 인색한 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거 보니까.
네, 그냥 전장이나 이런 건 또 길게 빼서 공간이나 이런 거주성은 좋은데 정작 앉아 있을 때 네, 착좌감이 조금, 그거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
네. 착좌감, 예.
네.
그리고 제가 말리부 오너분들한테 항상 물어보는 게 있는데, 이 차의 유명한 3대 고질병. <laughs> rear knuckle 소음, 보조제세동등 크랙, 그리고 트렁크 누수. 혹시 이거 세 개 뭐 경험하셨습니까 혹시?
그렇습니다, 그렇습니다.
아,
<laughs> 트렁크 누수나 rear lamp crack, 그거는 이제 다행히 없었는데 rear knuckle, 네.
Rear knuckle. 그렇죠. 사실 rear knuckle 뭐 소음 신경 안 쓰고 그냥 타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, 저처럼 저 예민한 사람들은 이거 들으면 약간 막 엄청 스트레스 받고 약간 신경 쓰여서 막
네. 뭔가 정차했다가 출발할 때 뭔가 차에 쿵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.
뒤에서 막 덜컹 소리 들리는 게 약간, 예.
네, 맞아요. 그래서 뭐 밟은 거 아니야? 약간 이런 느낌을 주는 거였어서 되게 신경 쓰였죠.
아, 제가 근데 이게 차 기변하신 거를 보니까 사실 사람들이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 하잖아요. 뭐 르상쉐 타다가 현기차로는 갈 수 있어도 현기 타다가 르상쉐 가기는 쉽지 않다.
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
네.
상품 구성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 소비자들의 취향에 맞춰서 하는 게 너무 잘 돼 있다. 차를 운행하는 환경에 있어서 필요한 옵션들이 있잖아요. 내가 원하는 옵션들.
아, 그쵸. 네. 맞아요. 일반 운전자들이 사실 뭐 한 개의 주행성이 이렇게 100까지 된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체험할 사람들은 얼마 없을 거고, 지금처럼 뭐 통풍 시트 있고 오토 홀드 있고 이런 거를 더 선호할 것 같아요, 사실.
네.
그죠? 예.
네, 그래서 제가 쉐보레 차들을 경험할 때마다 항상 느끼지만 진짜 진부한 표현이 있잖아요.
네.
기본기에 충실하다. 그 자동차로서 이동수단으로서의 초점에 좀 강하게 맞춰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.
저 정서와 이 문화에 따른 차이라고 봐야겠죠, 그거는.
네. 미국의 음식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 사람의 입맛에 안 맞는 것들이 있다. 이렇게 표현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.
정확한 비유 같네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오늘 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. <laughs> 마지막으로 혹시 남기고 싶으신 말 있으시다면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?
구독자분들도 아마 느끼셨을 텐데 그 기존의 자동차 리뷰 채널이랑은 약간 결을 달리 가져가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. 그분들의 전문성이나 정보력이나 이런 걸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분들과 다른 틈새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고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화 전공을 해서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 드라마나 단편 영화나 이런 거를 만드는 게 목표였던 사람이다 보니까 자동차와 관련된 그런 컨텐츠들을 좀 앞으로 선보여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, 제가 얼굴을 이렇게 드러내고 컨텐츠를 진행하는 편이 아니다 보니까 좀 서툴었더라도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, 이렇게 또 좋은 기회 주신 카통령 채널 너무 감사드리고 좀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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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아유, 서로 같이 응원하는 걸로 하시고.
네. 네.
<laughs> 예, 그럼 이쯤에서 마무리할게요.
<laughs>
카통령 에디터 조영규였습니다. 그리고
네, 멜론머스크 제가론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